자, 사 차 전직. 이 센트한테 가는 거죠. 어, 잠시만요. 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수미 악세랑 참보 바꿔주세요. 아, 맞다. 맞다. 얘 악세 바꿔줘야지. 자, 일단은 악세 바꾸고, 그 다음에 마법주문서 바꿔주고, 그러면은 지금 천백이십오. 엄청 많이 올라갔죠? 이천구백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공간 들어가고. 음. <coughs> 어, 나 순간 깜짝 놀랐어. 자, 여기서 센트 인던 입장. 시험 받고 싶습니다. 오케이. 어떻게 증명하면 되나. 뭐, 저랑 싸우자. 오케이. 센트, let's go. 뭐, 별거 없죠? 예. 뭐, 안다는데? 자, 일단 퀘스트 일, 일 차 완료. 계속 묻는다. 이야기 끝낸다. 그러면은 이제 스탯 이십 개 주고, 이십 개를 주네요? 어. 한번 소환해보죠. 이야기 끝낸다. 뭐 별거 없는데? 어. 아까 물약 이빠이 들어야 된다 했잖아요. 뭐 여기서 아플려나? 뭐 사 차 전직은 뭐 싱겁네요. 예. <laughs> 아주 뭔가 기대했거든. 막 물약 이빠이 채워야 된다 해서 나 물약 이빠이 채워서 왔는데. 아, 잠깐만. 아, 이상한 걸 먹고 있잖아. 먹지 마. 어. 아이고. 감치 먹는 게 아닌데 지금 먹고 있어. 피가 붙은 지-, 비축을. 지금 레벨 안 올라서 필요가 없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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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크게 뭐 어렵진 않네요. 예. <laughs> 좀 기대했거든. 나 엄청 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좀 기대했는데, 어. 이거 오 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? 와, 더럽게 지루하네. <clears throat> 어, 아니야. 아까 채팅에서 그랬어. 사 차 힘드니까 물약 이빠이 저게 사 차 많이 아파요. 피 많이 사가세요. 이랬거든. 하루님이. 뭐야 이게. 어. 뭐 아무튼 이거 조심한 게 좋으니까.
네, 뮨 때문에 충분한 게 맞습니다. 네. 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뮨이랑 혈기 왼쪽 찾죠? 응? 요거, 나 요거, 참복. 이거 팔로 뛰어나야겠다. <coughs> 와, 십삼만 원 샀어요. <laughs> 축하드려요. 네. 십삼만 원 구매하셨군요. 축하드립니다. 어쨌든 이 퀘스트는 뭐 여기 센터에서 그냥 계속 진행하면 되는 건데 뭐 많이 어렵진 않네요. 그나마 요번에 물리캐릭 업데이트해서 다행이지 업데이트 전에 바로 죽지 싶네요. 아, 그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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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했어. 어. 뭐 결국에는 오 분 기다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센터 잡으면 끝나네요. 그죠? 비수님 좋은 하루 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기사님. 기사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운치기사님. <coughs> 바로 사 차 작업 해버리는 거죠. 아, 너무 좋은데? 야, 빗수미가 이렇게 전직을 해버리다니. <laughs> 눈물이 납니다. 눈물이 나. 뭐 유령막 잡템 하나 껴놔야지. 기념으로. 뭐야 이거. 한 십 축짜리 하나 사, 사야지. 잠깐만, 속방. 나 속방 사고 싶은데? 이게 나오려나? 그래, 이거, 이거 하나 사자. 어. 어, 샀나? 아, 아, 여기서 구매가 안 되는군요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, 기사님. 네. 자, 이제 마지막 사십 초 남았죠? 슬레가 쫄태우는 거는 비수님 마을 많이 갈 거예요. 초킬이 낮아가지고. 그런가요? 아, 조금 봐야겠네요.
뭐 하루 돌려놓으면 알겠죠 뭐. 금방 죽어서 마을 가버리면은 진짜 육조 태워야 되는 거네 결국. 그럼 의미가 없는데. <laughs> 뭐 한번 보죠. 예, 어떻게 될지. 자, 완료했죠? 완료했고, 자, 한 번 더 마지막 센트 잡는 거. 뭐 이것도 금방이죠. 끝. 이게 끝이에요. 수고하셨습니다. 루미너스 위자드. 자, 이제 끝났고, 위글 수호자는, 어, 이 일단 바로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 이게 이제 전직 끝.